자, 오늘은 이제 인수분해 단원에 대해서 한번 음, 복습하는 어, 복습하는 이제 동영상 자료입니다. 자, 우리 수업 시간에 어, 다 한 번씩 다뤄봤습니다. 선생님은 이제 인수분해가 뭐예요? 자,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자, 이제 이게 인수가 뭔지 이제 정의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알아야겠죠. 자, 인수분해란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다항식을 다항식을 인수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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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의 형태로 곱의 형태로 나타내는 것, 이렇게 정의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요, 어, 다항식은 그지? 분자에 미지수가 있는 그지? 식을 말하고, 자, 인수 중요하지. 곱의 형태, 그지? 어, 나타내는 것. 자, 지난번에 배웠으니까 간단한 예로 어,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라는 다항식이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이건 인수분해하면, 자, 인수분해하면 그때, 자, 인수는 뭐예요? 자, 인수는요. 자, 어떤, 어떤, 어떤 수, 수 또는 식을, 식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찌게 하는, 하는, 하는 수 또는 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아마 너희들 초등학교 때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약수라고 배워봤습니다. 그지? 어, 그래서 약수의 개념과, 어, 약수의 개념과 굉장히 비슷하다. 어바웃입니다. 어바웃. 비슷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단지 추가된 건 식, 식도 되더라. 어, 어떤 수나 식을 나눠 떨어지게 하는 수, 식. 그지? 자, 그러면 자, 얘도 보니까 자, 어, 얘하고 얘하고 공통인수. 그지? 여기 도-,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 x로 빼내고 얘는 x가 되고 얘는 플러스 이가 되고. 즉 무슨 소리냐면, 어, 한마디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얘랑 똑같이 되는 거잖아. 그지? 어, 그래서 지금 선생님 말한, 어, 인수도, 그러니까 얘도 인수고요. 어, 얘도 인수고요. 그지? 어, 물론 여기 안 보이는 일도 인수입니다. 그래서, 어, 인수들의 곱형태로 됐잖아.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걸 우리가 인수분해라고 하고요. 어, 그러면 자, 여기서 여기 가는 거 우리 뭐라 그랬지? 어, 이건 우리가 전개한다고 배웠지. 그지? 그래서 뭐 어떤, 어, 선생님들은 뭐 전개역이요. 어, 거스를 역자입니다. 어, 전개역이요. 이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인수분해 정의에 대해서 설명했고요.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자, 인수분해하는 방법이잖아. 그지? 어, 인수분해하는 방법입니다. 어, 인수분해하는 방법. 자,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총, 자, 고등학교까지, 그지? 대략 한 열 몇 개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일단 우리는 이제 지금 중삼 일 학기 과정을, 그지? 어, 중심으로 해서 설명하니까, 자, 일단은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자, 이번에는 인수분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이제, 어, 공통인수를 찾아서 인수분해 하더라가 대원칙이고요. 항이 네 개이면 둘둘 묶거나 하나 셋 묶거나 셋 하나 묶어서 인수분해 하고요. 자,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도 인수분해 할 수 있고요. 합차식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도 되고요. 가위법, 음, X자를 이용하는 거 우리 수업 중에 배웠습니다. 그리고 텐 공식, 열 가지 공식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데 이 열 가지 공식은 고등학교 때 나오는 공식이니까 일단 선생님 짝대기를 쫙 긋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요, 치환을 이용해서도 할 수 있고요. 일곱 번째는요, 미지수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이고요. 항의 개수가, 항의 개수가 다섯 개 이상일 때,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한다? 아하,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서 하더라. 이제 이건 우리 문제 수업 시간에 다뤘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자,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 한다는데, 자, 인수정리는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울 개념이니까 저택이 쫙 긁고, 자, 아홉 번째, 자, 상반식을 또 나왔을 때 상반식도 마찬가지 고등학교 개념이니까 짝대기 쫙 긁고, 자, 열 번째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도 인수분해 할 수 있다. 이것도 고등과정이니까 쫙 긋고, 자, 그래서 선생님 지금 칠판에 적은, 자, 요런 순서대로, 요런 순서대로 인수분해 하고요. 그래도 안 되는데 항이 세 개다. 그러면 네 개로 만들어서 풀고요. 항이 두 개다, 네 개로 만들어 푸는 방법까지. 요 과정도 이제 고등과정이라고 어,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심한 문제 잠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그때 그때 선생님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우리 인수분해 하는 방법의, 그지, 전부입니다. 그지? 선생님이 짝대기 근거 이외에는 중학교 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어, 요거, 음, 그제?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적었죠. 요걸 가지고 한번 딱 요 형태대로, 그지? 아, 이런 형태가 나오면 요걸로 풀고, 이런 형태가 나오면 이렇게 풀고, 이렇게 딱딱딱 서로 연관시켜서 푼다는 개념을 가지고 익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수분해 풀이법은 그냥 이 형식에 맞춰서 푼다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합시다. 뭐 깊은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관련된 문제를 한번, 음, 다뤄보도록 합니다. 자, 일단 일 품에서, 일 품에서 좀 어려운 것들 몇 문제 한번 풀기로 합니다. 자, 그러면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 품, 일 품 삼 다시 일에 이제, 어, 오십칠 페이지에, 오십칠 페이지에 자, 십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봤더니 A B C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A C 플러스 A 마이너스 B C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일. 자, 요걸 인수분해 하랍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 유형별로 아까 선생님 여기 방금 지운 인수분해 하는 방법을 딱 생각해서 어, 보니까 어, 미지수가 두 개 이상, 항이 다섯 개 이상이잖아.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여기쯤에 적었네요. 자, 칠 번 방법 어떻게 된다? 미지수가, 미지수의 개수가 두 개 이상, 항의 개수가 다섯 개 이상일 때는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낮은 차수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 내림 차순 정리해서 한다. 그지? 자, 요 유형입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여기서 보도록 합니다. 노란색을 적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A는 일 차, B도 일 차, C도 일 차. 어? 차수가 똑같네요. A, B, C 차수가 다 똑같으니까 그냥 A에 대해서 공부합시다. 그래서 A 붙은 것과 A 안 붙은 걸로 이렇게. 요게 바로 낮은 차수. 지금 요 경우에는 A도 일 차, B도 일 차, C도 일 차니까 동차할 때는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A를 해도 되고 B를 해도 되고 C를 해도 되고. 아무튼 선생님이 이 낮은 차수로 A라고, 그지? 정확 한번 해보겠습니다. A 붙은 거는요, B, C 있잖아요. 하얀 걸로 쓰겠습니다. B, C 있잖아요. 또 A 붙은 것 마이너스 B도 있잖아요. 마이너스 C도 있고요. 플러스 일도 있네요. 됐지? 그리고 없는 거 여기 요거, 요거 써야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비씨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일이 있네요. 자, 근데 자, 인수분해하는 대원칙은 이렇게 어, 공통인수가 나오도록, 그지? 어, 공통인수가 나오도록 해야 되는데 지금 딱 보니까 요거하고 어, 요거하고 아직은 공통인수가 아니지만 마이너스를 바깥으로 휙 오면 아하, 드디어 공통된 부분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됐지? 그래서 이걸 우리가 공통인수라고 칭하지? 그래서 공통인수로 싹 묶으면요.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는 A를 쓰고요. 나머지는 일을 쓰는 거지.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곱해서 얘고요. 이렇게 곱해서 얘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됐죠? 그래서 아하, 끝났구나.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인수분해는 할 때까지 합니다. 자, 갈 때까지 가보자. 봅시다. 항이 네 개네요. 자, 항은 네 개는 아까 선생님 우리 일 번 공통인수, 그지? 항이 네 개일 땐 둘둘 묶거나 하나, 셋, 셋 하나 묶는데, 자, 선생님이 자, 어떻게 묶을 거냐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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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서 보면 비씨 마이너스 공통인수 C로 빼내면 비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붙이면 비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둘로 묶기 성공했네. 공통인수가 나오도록 조작해서 성공했네. 그래서 일 쓰고 씨 마이너스 일 쓰고, 그래서 아까 요것은 에이 마이너스 일까지 써버리면, 그지? 어, 우리 최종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선생님 뭐 아까 이제 칠 번 방법과 지금 사 공통인수 항 네 개인 방법이 섞인 어, 개념의 문제를 푼 건데, 이렇게 아까 선생님이 적어놓은 인수분해 하는 방법, 음, 그걸 머릿속에 두고 이렇게 연관시켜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갑니다.